자, 신세계 I&C 종목 분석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현재 서비스업으로 되어 있는데 주된 섹터는 IT 쪽입니다. IT 관련해서 신세계가 뻗치지 않는 그런 사업은 없는 것 같아요. 한번 굉장히 복잡하거든요, 얘가. 한번 봅시다. 역시 예상대로 지금 보면 IT 쪽 관련 컨설팅과 유지보수, 그 다음에 솔루션 및 IT 기기, 컨설팅 유지보수, 시스템 장비, 서비스 이용료, 플랫폼 사업부 굉장히 많죠. IT 관련 종합 컨설팅 서비스 업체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현재 재무비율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재무는 좋습니다. 부채 비율이 굉장히 낮고요. 그 다음에 유보율 쪽이 1835 굉장히 높습니다. 서비스 업종에 비해서는 원래 서비스 업종, 금융 쪽 업종만 빼고 서비스 쪽은 부채가 굉장히 많이 낮은 상태의 업종들이 많습니다. 종목들도 많고. 자, 현재 보면 부채가 낮기 때문에 안정성은 분명히 있고요. 그 다음에 유보율이 높기 때문에 자산가치도 분명히 높습니다. 자, 현재 2013년부터 최근 5년 동안에 꾸준하게 조금씩이나마 증가하고 있습니다. 이런 종목들을 보통 자산가치 성장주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부채가 이제 유지되고 있는 안정성 종목이라 할 수 있고, 부채 비율이 적은 상태에서 유보율이 높은, 즉 자산가치 종목으로 또 파악할 수 있고요. 요것만 딱 봤을 때 신세계 I&C는 요 상태에서만 봐도 안정성이 있고 자산가치가 있고 자산가치 성장성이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. 자, 현재 보면 신세계 I&C가 큰 흐름을 한번 주고 그 다음에 쭉 빠졌습니다. 고점이 21만 8천원, 22만원 정도에서 현재 6만 6천원, 거의 반토막에다가 반토막이 더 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닥을 찍고 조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직까지 신세계 I&C는 크게 대세 상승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은 그런 종목으로 보기에는 약간 이르고요. 지금은 큰 하락에 관해서 이제 반등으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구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중요한 점은 현재 72,000원 정도가 중요합니다. 72,000원 정도가 이탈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최소한 85,000원, 90,000원까지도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정리해드리면 신세계 I&C는 기본적으로 안정성과 자산가치는 뛰어난 종목입니다. 거기에 대해서 실적이 조금씩 늘어난다면 더 금상첨화겠죠. 중요한 건 현재 72,000원 정도, 72,000원 정도만 깨지 않는 상태에서 주가가 올라간다면 한 85,000원, 90,000원 정도까지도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. 자, 그런 관점에서 신세계 I&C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